이제 내 전날 계획이랑 실제 어떻게 살았는지를 직접 비교해 본 거예요. 아, 내가 이렇게 계획을 못 지키는구나. 그래서 오히려 막 완벽한 루틴에 엄청 더 막 집착하기 시작한 거예요. 근데 그랬더니 어떻게 돼? 더 못 지켜. 막 더 자책하고 더 무너져서 인생이 너무 힘들어졌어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, 여러분들이 지금 계획을 잘못 세우고 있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 거의 대부분이 이 내용을 모르고 있을 건데, 이거 한번 알면 그 전으로 못 돌아가거든요. 바로 이겁니다. 타임 트래킹. 이게 계획 세우는데 아주 기초적인 내용인데 이걸 아무도 안 해요. 뭐야, 다 아는 타임 트래킹 말하고 앉아있네? 네, 맞아요. 요즘 AI 시대에 정보는 가치가 떨어집니다. 하지만 오늘은요, 정보뿐만 아니라 거기다 플러스 맞춤 노션 템플릿까지 드려서 직접 바로 문제 해결에 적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충분히 잘만 따라오신다면 오늘 계획 치트키 하나 받아가시는 겁니다. 우리가 계획을 못 지키는 이유가 감으로 세운 시간이랑 실제 걸리는 시간이 매번 다르기 때문에 계속 무너지는 거거든요. 우리 ADHD 여러분들 지금 계획 어떻게 세우고 계신가요? 저는 이렇게 세웠어요. 아침 일어나가지고 아, 뭐 준비해서 나가면은 한 30분 걸리겠네. 끝! 끝. 아, 저거는 한 1시간 걸릴 것 같은데? 그럼 2시부터 한 3시까지 time block 해두면 되겠다. 아, 근데 이렇게만 쪼개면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오늘 이거 다 해버릴 수 있겠는데? 그래서 이렇게 계획들을 감으로 그냥 하루에 우겨 넣어버렸어요. 문제는 뭐냐면 이 감이 거의 다 틀린다는 거예요. 실제 하루를 돌려보면은 시작하기 전까지 그냥 막 한 7분 동안 멍 때리다가 그냥 갑자기 이어폰 껴야 되는데 이어폰 찾느라 막 5분 걸리고, 갑자기 오줌은 왜 이렇게 마려? 화장실도 한번 가죠. 30분이라고 생각했던 게 어느새 1시간 넘게 잡아먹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계획은 무너지고 원래 해야 됐던 거에 절반도 그냥 못하게 되는 거지. 진짜 계획을 세울 때는 각각의 일정이 실제로 얼마나 걸리는지를 확실하게 알고 난 뒤에 세워야 되는 겁니다. 그 전까지는 그냥 머릿속 판타지일 뿐이에요. 아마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공감할 거라고 생각하는데, 왜냐하면 이게 저도 수백 번은 반복했던 패턴이거든요. 진짜 진짜. 그리고 여기다가 ADHD의 특성이 섞이면 더 심각해집니다. 일반 사람이랑 ADHD의 차이점이 여러 뇌과학적 연구들에 따르면 ADHD는 도파민 같은 동기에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 조절이 일반인이랑 좀 달라서 중요하다는 이유만으로 뇌가 시동이 안 걸린대요. 그러니까 아무리 중요해도 재미가 없으면 1분도 못 버틴다고 합니다. 근데 반대로 뭔가 긴급하거나 막 새롭고 흥미로운 걸 할 때는 집중력이 확 올라가요. 시간이랑 뭐 체력, 뭐 마감, 건강 싹 다 무시하고 여기에만 그냥 과몰입하게 됩니다. 제가 그랬어요. 제가 학창시절에 막 수학은 전교 5등 하는데 국어는 6등급, 7등급 이랬거든요. <laughs> 전 수학을 좀 좋아했어가지고. 아무튼 이게 이렇게 계속 살다 보면은 결국 이 뇌에서 시간 추적 능력이란 게 박살이 난다고 해요. 뭔가 재밌는 일은 실제로는 오래 걸리는 일이어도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뭐 반대로 하기 싫은 일은 실제로는 별로 안 걸려도 하루 종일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애초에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감이 없어지고 계획도 그 잘못된 감으로 세우니까 진짜 100% 실패하게 되는 거죠. 이 ADHD는 시간을 연속적인 축으로 보지를 못하고 지금이랑 나중 이 두 덩어리로만 느끼는 경향이 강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시간맹이라고도 표현된다고 해요. 그래서 ADHD가 있는 분들한테는 타임 트래킹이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필수예요. 시간을 재보면 좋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감으로만 살아가던 걸 진짜 현실 시간으로 강제로 맞추는 작업인 거예요. 샤워 한 30분 한다고 믿고 살았는데 실제로 막 12분 걸리고, 내가 밥을 보통 30분 먹는 줄 알았는데 실제로 측정해보니까 한 15분이면 다 먹어치우는구나. 반대로 그냥 잠깐 휴대폰 봤는데 타임 트래킹 해보면 45분 지나있고, 이 괴리를 눈으로 직접 보면은 아, 내가 진짜 인생을 잘못 살고 있었구나, 이거를 피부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타임 트래킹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노션 템플릿을 또 준비했습니다. 언제든지 켜서 사용하실 수 있게 간단하게 모바일용으로 만들어 놨고요. 우선 지금은 컴퓨터로 들어가 볼게요. 이 템플릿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이 템플릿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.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. 여기 루틴 보관함이라고 돼 있는 부분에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모닝 루틴, 출근하기 이런 덩어리 루틴들을 우선 넣어줄 거예요. 한번 예시로 내 모닝 루틴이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새 페이지 눌러주시면 바로 옆에 페이지가 하나 뜰 거예요. 여기다가 모닝 루틴이라고 쳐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세부 루틴을 적어줄 거예요. 이 모닝 루틴이라는 루틴 안에는 예를 들어서 씻기, 옷 고르고 입기, 커피 내리기, 이 루틴의 작은 행동 조각들이 있잖아요. 이런 행동 단위의 작은 일정들을 일단 우선은 조각 루틴이라고 좀 부르겠습니다. 이 조각 루틴들을 여기다 밑에다 넣어줄 거예요. 이 넣을 때는 나중에 휴대폰으로 볼 거라서 여기 위에 조각 루틴 추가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. 그리고 아침에 하는 것들 다 넣어볼게요. 아까 말했던 씻고 옷 고르고 간단한 정리 해주고 커피 한잔하고 작업 준비까지, 그리고 일하기 싫어서 멍 때리는 것까지 조각들 다 넣어주겠습니다. 이 타임 트래킹의 핵심은 이렇게 조각 단위로 쪼개서 이것들을 다시 새로운 덩어리로 만들어서 그 덩어리 루틴이 실제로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하는 게 핵심인데, 우리는 계획을 그동안 어떻게 짰나요? 네, 여러분들은 아마 이 덩어리 채로 짰을 겁니다. 뭐 모닝 루틴, 취침 준비 이렇게 머릿속에 덩어리로 뭉쳐놓고 시간만 대충 붙여서 쓰니까 뭉텅뭉텅 그냥 살게 돼버리는 거예요. 실제 측정하는 상황 가정에서 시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 시간 측정할 때는 시작 버튼 이렇게 누르면 되거든요. 이렇게 누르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지금 이 씻기라는 조각 루틴 타이머가 켜진 거예요. 이제 여기서 만약 다 씻었다 하면은 정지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12분이라고 뜨네요. 이 정지를 12분 뒤에 눌러서 12분이라고 측정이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커피 내리기 시작 눌러주고 한 좀 있다가 누르니까 여기 3분 또 뜨네요. 그리고 옷 골라주고 입어줄게요. 그러면 5분 걸렸고, 그 다음에 멍 좀 때려볼게요. 네, 10분. 근데 이거 측정하다가 갑자기 만약 멍 때리는 걸로 예를 들자면 멍 때리는 중간에 갑자기 배가 아파서 중간에 화장실에 10분 정도 앉아 있었다 하면은 중간에 시간 측정하는 걸 한번 멈춰야 되잖아요. 그럴 때는 똑같이 그냥 정지 누르고 화장실 갔다 와서 멍 때리기 이거 시작 다시 눌러주면은 아까 중간에 멈췄던 타이머에서 그대로 바로 시작이 됩니다. 만약 4분 멍 때리다가 중간에 끊기고 다시 와서 멍 때리기 시작하면은 4분부터 이제 타이머가 측정이 다시 시작이 되는 거예요.
그래서 뭐 한번 시작 누르면 끝까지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 없이 측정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만약 다른 조각 루틴으로 넘어갈 때 중간에 delay 없이 바로 넘어갈 때는 굳이 이 정지 버튼 안 누르고 바로 다음 루틴 시작 버튼 눌러주면은 이 전까지 실행하던 루틴이 정지되면서 시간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다음 루틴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집니다. 그래서 네, 나머지도 간단하게 정리해주고 작업 준비 이렇게 해주면 모든 모닝 루틴들의 조각들이 다 모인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 측정했다 하면은 여기 옆에 시간 뜨는 걸 다 더해서 여기 위에 또 뜨게 되거든요. 그리고 페이지 밖에 나가보면 여기 모닝 루틴 밑에도 시간이 표시가 돼요. 전체 시간. 그래서 딱 이 페이지만 들어오면 내 실제 모닝 루틴이 얼마나 걸리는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서 조각 루틴들 빼고 막 더하고 하면서 이 덩어리 루틴에 얼마를 쓸지도 미리 계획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침에 시간 부족하면 여기 조각들 좀 빼면 되고, 만약 시간 충분하다 하면은 여기 있는 거 다 하게 되는 거고요. 언제 일어날지, 막 일어나서 뭐뭐 해야 되는데 얼마나 걸릴지 그 시간 계산을 일일이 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조각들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하고 보관함에 루틴들이 많이 저장되면은 계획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겠죠. 이게 진짜 계획입니다. 막 감으로 막 아침 준비 30분 적어놓고 실제로 40분 걸려가지고 막 급하게 준비하다가 중요한 거 다 놓치고, 이제는 그러지 맙시다 우리. 네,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다시 안에 들어가 보면은 안에 여기 취소 버튼이랑 초기화 버튼도 제가 만들어 놨어요. 이 버튼들은 이제 쓰실 분들만 쓰시면 되는데 잘못 클릭했을 때 시간 측정되는 걸 취소하고 싶다 하면은 이걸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. 시작 눌렀다가 지금 측정이 되고 있는 거죠, 이게. 그러면은 지금 이 측정하는 걸 그냥 없던 일로 해버리고 싶어 하면은 이 취소 버튼 누르면은 이 숫자가 안 더해지고 그냥 바로 사라지게 됩니다. 원래 있던 시간은 유지되고 방금 그 측정하던 그 시간만 사라지는 거예요. 만약 여기 5분이 이미 측정이 돼 있고 다시 이 시작을 눌러서 측정을 한다고 하면은 이 취소를 누르면 이 5분은 그대로 있고 지금 측정 중인 것만 없던 일로 해버리게 되는 거죠. 네, 그리고 여기 초기화는 이 시간을 그냥 0으로 만드는 말 그대로 초기화 버튼입니다. 이거 누르면 0이 되죠. 네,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초기화 버튼은 이 모든 조각 루틴들 시간을 다 초기화해버리는 버튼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타임 트래킹 하는 방법이었고요. 여기서 근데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게 ADHD 영상이잖아요. 지금까지 근데 했던 건 일반인들도 다 따라할 수 있는 거라서 ADHD 전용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. 만약 여러분들이 진짜 심각한 ADHD라면 이 모닝 루틴을 만들어도 두 세트로 만들어 두라고 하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ADHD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에너지 변동폭이 진짜 크다는 거거든요. 어떤 날은 너무 에너지가 넘쳐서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날은 반대로 평소 에너지의 20%도 안 되는 날이 있어요. 몸이 안 움직입니다. 진짜 막 아침 일어나서 다 때려치고 싶어요. 일어나서 씻고 나가는 것만 해도 기적 같은 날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에너지 넘치는 날이랑 막 죽을 것 같은 날이랑 이 두 개의 날을 같은 루틴 하나로 처리하려고 하면은 또 그냥 계획 못 지키게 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아까 모닝 루틴만 다시 놓고 보면은 고에너지 버전이랑 저에너지 버전으로 나눠서 이렇게 두 개로 만들어 두는 거죠. 그래서 에너지 200%인 날 버전 모닝 루틴 하나 만들어 두고 이건 이 조각 루틴들 전부 다 넣어줍니다. 씻기, 옷 고르기, 뭐 정리 이거 다 넣어주고 하면은 시간이 좀 길죠. 그래도 에너지 넘치면 충분히 가능해요. 전 아침에 상태 좋으면은 찬물 샤워까지 합니다. 근데 막 반대로 에너지 20%인 날, 이렇게 이날은 저에너지 버전으로 짜줘야 되는 거라서 이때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단순하게 내려주세요. 쓸데없는 거 그냥 과감히 버려줍니다. 그냥 눈 뜨고 화장실 가서 대충 씻고 옷 하나 집어서 바로 나가줄게요. 그러면은 엄청나게 단축이 됐죠. 여기서 아침에 씻는 것도 간단한 버전을 또 만들어 두면은 씻는 시간도 또 줄어들겠죠. 이러면은 오늘 컨디션이 어떻든 간에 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지킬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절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계획이 무너졌던 이유는 게을러서가 아닙니다. 감각으로만 계획을 세웠고 시간 감각 자체가 그냥 뒤틀려 있었기 때문에 그 계획이 현실이랑 맞을 수가 없었던 것일 뿐이에요. 그러니까 계획 전 단계부터 이미 엉망이었으니까 계획이 제대로 세워질 리가 있습니까? 오늘 알려드린 이 타임 트래킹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계획 세우기가 진짜 쉬워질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